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제 옆에는 어우 너무 우아하고 아름다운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팬이라 모신 겁니다. 오늘 선생님 연주도 좀 듣고 우리 바이올리니스트 김민희 선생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김민희입니다. 네, 바이올린을 하고요. 여기 선생님 채널이 오페라와 성악 중점으로 되어 있는 채널인데, 네, 이렇게 기악 연주자로서 올 수 있다는 게 아, 감사합니다.
기악 연주자 대표로.
정말 영광스럽고요. 더 잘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네, 여기 앉아 있습니다.
<laughs>
네.
내가 우리 선생님 만난 지 꽤 됐잖아요. 몇 년, 한참 됐어요. 몇 년 전에.
네, 네, 몇 년 됐죠. 네.
어디 연주를 하면서 그냥 처음 만났는데 제가 이제 반주를 해야 되고 선생님은 바이올린 연주를 하시는데 제가 그냥 김민희 선생님한테 든 인상이 이렇게 사람이 나이스할 수 있지 좀 이런 느낌이랄까? 너무 밝고 이분이 가깝게 계시면은 자주 좀 불러서 선생님 매주 이렇게 좀 출연을 했으면 좋겠지만 너무 부럽다.
네. 아.
제주도에 계십니다. 제주도에, <laughs> 제주도에 살았던 사람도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워낙 부모님 이제 일 때문에 김민희 선생님은 원래 외국 생활을 오래 하시긴 했죠.
네, 맞아요.
한국에서 태어난 게 아닌가?
한국에서 태어났는데요.
나서.
태어나서 생후 사십오 일 되던, 예.
<laughs> 한 달. <laughs> 기억도 안 나.
<laughs> 사실, 네, 저는 기억 안 나요. 지금 생각하면 저희 어머니가 이십 대 중반이셨는데 요즘으로 보면은 정말 어린 나이잖아요. 그때 저를 낳고 나서 바로 산후조리원 이런 거 없던 시절 저를 들고 혼자서, 왜냐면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미 외국에 가 계셨고 출산을 위해서 한국에 오셨다가 네, 다시 가셨는데 가, 우리가 살던 곳이 미국이나 뭐 이런 우리가 흔히 아는, 흔히 가본 나라면 괜찮은 사우디아라비아였어요.
응. 아, 그러셨구나. 어머나, 그랬구나. 응. 응. 아, 진짜로?
<laughs> 직항도 없고, 네, 혼자, 네.
그 깐난쟁이를 안고 엄마 가신 거예요? 우와.
그래서 한 이 년 정도 살았다고는 네, 네, 네.
아, 또 움직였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 계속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저희가 좀 많이, 많이 돌아다녔어요.
어디 어디 가셨던 거예요, 그러면?
네. 저희 미국에도 있었고요.
어, 미국에 가셨다가 또.
그다음에 한국에도 잠시 살다가 나중에는 이제 제가 선택적으로 유학을 가게 된 곳은 독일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 그게 좀 있는 건가?
네.
첫 인상이 그때 우리 연주할 때, 어, 김민희 선생님이 그냥, 그냥 느낌적인 <laughs> 느낌이 그냥 딱 전형적인 한국 사람 느낌이 아닌 게 있었어.
네. 아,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열려있는, 되게 나이스하고 좋은데 딱 무시할 수는 없는 그런 게 있더라, 선생님이.
아, 편했죠.
그러니까 사고방식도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되게 얽매이지 않고, 나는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선생님 그런 꿈을 꾸고 싶어도 이제 <laughs> 못할, 그래도, 그래도 아줌마 치고는 내가 좀 자유롭게 사는 편이지만, 김민희 선생님 어쨌든 서울에 있다가 그냥 결정을 하고 어떻게 그걸 제주도로, 여자 혼자 아직 미혼이에요.
아, 아, <laughs> 친절한 선생님.
요거 참고로 좀 요거 보시는 분들도 어 친절하고 아주 아직 솔로 아직 남자친구 없죠?
<laughs>
광고 이렇게 나가도 되나?
없습니다. 네, 네, 없고요.
<laughs> 그렇죠.
네, 그렇다고 제가 안 만나고, 네, <laughs> 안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보증합니다. <laughs>
어쩌다가 제가 제 자신을 너무나도 멀리 보내버렸기 때문에 기회가 좀 줄어들지 않았나.
그러니까 누굴 만나려면은 아 제주도에서는 만날 기회가 없잖아.
그럼요. 제주도에 사시는 분, 젊은 분들이라면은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네.
그니까 거기서 뭐 이렇게 길 물어보더라고 이렇게 좀 괜찮은 청년 있으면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하면서 이렇게 <laughs> 어.
문제는 제가 제가 제주도 이왕 제주도 이사 갈 거면 제가 서울에서 계속 살다 보니까 좀 대도시에서 살다가 어느 순간 자연이 좋아지는 시기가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때 어, 다시 외국을 나가서 내가 좋아하는 환경, 내가 정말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찾아서 가볼까 생각을 하다가 아, 비자 연장 안 하면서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곳이 어딜까 하는데 제주도는 누구나 좋다 좋다 하고 누구나 가려고 노력하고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봤는데 어 그게 너무 좋아서 지금 삼 년째 네, 살고 있고요.
음. 그래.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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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다들 막 이렇게 환상을 가지고 갔다가도 사실은 일 년도 못 견디고 돌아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거든요. 근데 되게 바람직하게 잘 적응을 하고 계시는 거구나.
네. 적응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정말 그러니까 제주도는 저는 처음 갔을 때 제주도 분들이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이 보통 예, 육지에서 왔다고 많이 표현을 하죠.
음. 그래, 육지에서 왔다 그러더라.
육지에서 네, 그래서 육지에서들 내려오시면은 처음에는 환상을 갖고 저처럼 시골 한적한 데 사시다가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은 서서히 그래도 제주에서 도시 같은 데로 옮겨 오시다가 일하시는 분들은 올해 가장 버틸 수 있는 긴 시간이 이 년 정도라고 해요.
맞아. <laughs> 음. 음.
그래서 다시 올라온다고.
와, 근데 지금 삼 년 버텼잖아. 버틴 게 아니라 즐기고 있구나.
네, 저는 즐거워요. 일단은 제 직업상 저희 이동이 많잖아요. 그래서 한 곳에 고립됐다라는 느낌보다는 내가 선택적으로 간 곳이기 때문에 예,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하면서 힐링하러 갈 수 있는 공간이 집이다 보니까 음, 그런 거에 대한 어, 자꾸 집에 가고 싶은 욕심도 생기고 그리고 제가 워낙 집에 있는 거 좋아해요.
맞아. 맞아, 그건 아니니까. 어. 음. 와. 음, 오.
아, 저는 우선 강아지, 강아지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 강아지. 아, 강아지 키우시는구나.
네, 강아지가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도 이상하게 서울과 제주에 있을 때 좀 들뜸이 달라 보여요.
오, 얘도 그걸 아나?
네. 네, 예.
음.
자꾸 나가자 그래요. 서울에 있을 때는 산책은 필수적으로 강아지들이 나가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산책을 하루에 한 번 하게 되는데 가끔은 얘가 나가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나는 강아지이기 때문에 나는 나가야 돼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냥 나가줘야 돼서 나갔다 오는 건지 그 구분이 안 될 때 있거든요, 견주로서.
네. <laughs> 나가줘야 되는 건지.
근데 제주도는 정말 하루에 시도 때도 없이 나가고 싶어 하고요. 그리고 뭐 육십 분이고 구십 분이고 치와와예요. 저 서울에서는 어, 피곤한 날은 이십 분만 나갔다 와도 다시 들어가자라는 말을 하는데 제주에서는 정말 직진.
걷고. 음.
끝없이 가요. 자, 제가 지쳐가지고 그 작은 강아지의 체력에 제가 밀리는 거죠.
음.
그럼 이제 안고 들어오는데 열심히 나가요.
음.
네, 그래서 강아지 케어.
음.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 때 보면은 많은 분들이 그 많이 힘드셨잖아요.
음.
정말 막 갇혀 산다는 느낌.
그쵸.
근데 제가 그 코로나 시기에 보니까 제 라이프스타일이 원래 코로나 때 재택근무하시고 자가격리하시는 분과 별다른 없, 별다른 생활 패턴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를.
음. <laughs> 원래 코로나랑 똑같아서 내 생활이.
네. 그래서 저도 주변에 그 밀접 접촉자로 불, 분류가 돼서 자가격리를 한번 이 주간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laughs> 음. 음.
근데 시간이 금방 가고 그냥 내가 못 나가는 거에 대한 음 그러니까 원래 제 스타일이 약간 그런 게 없잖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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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일단 카페 가는 것도 좋아하고 커피를 좋아해요.
어.
커피, 빵, 디저트 이런 거 좋아하고 저는 밥은 안 먹어도 빵 챙겨 먹는 스타일.
<gasps> 그 아침에 그냥 나가 일단은 일어나서.
나가요. 네.
<sighs> 얘기 그냥 상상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아, 네.
나가서 카페에 가서 강아지랑 같이.
네. 강아지랑 네.
어.
제주도는 애견 동반 카페도 많고요. 강아지랑 출입할 수 있는 곳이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저희 집 주변에도 그런 아주 훌륭한 카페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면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라서 딱 산책하기에도 좋아요.
어. <gasps> 그것도 다 걸어 다니는구나. 어, 건강하게 지겠다.
네. 너무 좋아요. 네. 가는 길도 정말 예뻐요. 돌담 있고 네 밭들도 있고 집들도 몇 개 있긴 한데 가는 길도 너무 예뻐 가지고 부담 없이 가면 네.
음. 음음. 음. 커피 한 잔 마시고 딱 책 보고 하다 보면 또 오전 시간이 가죠.
책 보고 가죠. 네.
어.
가죠. 있고 싶고 그리고 오전 여덟 시 반에 여는 카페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 사장님 분들 되게 그 사장님 부부가 운영하시는데 그냥 분위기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여 가지고 뭐 조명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볼륨마저 이, 이런 거 따지는 거 보면은 바이올린 하는 사람 맞죠?
어. 음. 음. 아. <laughs> 우와. <laughs> 맞아.
예민해.
볼륨도 예민 그래.
예.
너무 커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되고.
네. 그리고 장르도 자극적이면 안 되고 그렇다고 <laughs> 너무 마사지 받으면서 들을 만한 그런 도 닦는 음악이어도 안 돼요.
<laughs> 그렇네.
네.
아.
선곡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부, 예, 풍의 음악.
약간은 경쾌하면서도 너무 들뜨는 건 또 아니면서도 어.
네. 귀는 그렇게 안 가면서 뭔가 음악은 흐르고 있다 정도? 예, 예.
그냥 고 정도 신경 안 쓰이는. <laughs>
잔잔하게 빛도 많이 들어오는 거기에서 전 독서, 독서를 많이 해요.
어, 좋겠다.
저는 독일에 있을 때도 어릴 때부터 일단 엄마가 저희 어머니께서 책을 많이 갖고 계셨고 그런 긴 책들 있죠.
네. 음.
뭐 토지 같은 대하 소설, 어, 장르 불문하고 그렇게 항상 읽던 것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뭐 로마인 이야기 이런 거, 예, 읽었던 거를 전집을 네.
네네. 어. 음. 아, 정말? 오, 막 전집을 어렸을 때부터요?
네, 그런 그래서 그런 모습을 봐서 저도 그냥 뭐 독서라는 거를 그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고 독서 뭐 즐거워요.
어머, 너무 좋은 습관이다. 어.
재밌어요.
그러니까 책 보고 거의 일과가 책 읽고 연주 있으니까 또 연습하시고 매일 연습하고 공연 준비하고 근데 그게 반복되지만 제주도라 새롭게 느껴지나?
네. 많은 음, 음. 네, 저 연습하는 것. 네.
그게 지루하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아, 선생님?
어, 저는 한 가지를 한 가지를 잘 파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 성향에 맞기 때문에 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독서도 물론 많은 책들이 있지만 독서하는 그 행위 자체가 어디 가서 조용하게 하나의 몰두를 해서 읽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독서를 매일 하는 생활도 지금 몇십 년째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뭐 아침도 보면은 커피와 빵 변함없이 같은 메뉴를 아침으로 먹을 수도 있고.
음. 그래도 별로 지겹 질리지 않는 싫증 안 나는.
네, 질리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네, 네, 네. 그 연습도 악기라는 것도 제가 바이올린을 좋아서 시작을 했고 음악을 어, 사랑하기 때문에 물론 연습이라는 거는 그 과정 자체가 힘들 수는 있지만 네, 우리 밥 먹을 때도 가끔은 먹기 싫어도 살기 위해서는 먹어야 될 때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이제 연습이 즐거운 건 아니에요.
음.
하지만 내가 발전이 있다 보니까 필수적으로 공연을 하기 위해서는 연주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그런 책임감, 의무감 이런 걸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주에 가면 저는 <laughs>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뭐 할 일이 없는 건 아니지만 예, 연습하기에 정말 좋은 환경으로 제가 셋업을 했기 때문에 연습하는 게 좋아요, 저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laughs> 음. 음. 네.
네.